안녕하세요, 수박대장입니다. 자, 우리 매장에 오늘도 생물들이 들어왔는데 어, 또 절지류가 들어왔어요. 저희가 드디어 이제 진정한 토탈샵으로 거듭나고 있다는 거겠죠. 어, 오늘 들어온 절지류는 전갈, 타란툴라, 그리고 지네 뭐 이렇게 들어왔는데, 일단은 가장 친숙한 친구가 바로 이제 여기 보이는 어, 아시안 포레스트 전갈이죠. 아시안 포레스트. 순간 이게 뭐 지네인가 거미인가 헷갈렸습니다. 아, 집게를 보시면은 진짜 어, 엄청나게 큽니다. 꼬랑지에 독침도 잘 멋있게 있고요. 이 친구의 특징은 이제 우리가 흔히 아는 전갈, 우리가 아는 전갈들은 이제 사막에 서식을 한다고 이제 알고 있는데, 이 개체 같은 경우는 어, 정글에 사는 친구들입니다. 아무래도 숲에 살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좀 습도를 요구하는 친구들이고, 습계 전갈이라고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뚜껑을 여니까 이 친구가 굉장히 좀 약간 화가 난 것 같아요. 근데 만져보면은 어, 되게 딱딱합니다. 키틴질이 아주 두껍게 단단. 우와! 오, 힘 되게 센데요? 힘 되게 셉니다. 아, 역시나 이 랍스터, 이, 어, 랍스터가 아니지, 이거 집게가, 집게가 이게 뚱뚱하다 보니까 이 안에가 다 근육으로 차 있는 것 같아요. 이, 어, 꼬집는 힘이 장난이 아닌 것 같고, 이 꼬랑지의 이 독침, 아, 살벌하게 생겼는데, 사실은 이제 이 독침 같은 경우는 뭐 그렇게, 아, 뭐라 그러지? 사실 이 꼬랑지의 독침 같은 경우는 보기에는 되게 살벌하게 생겼지만 어, 상대적으로 굉장히 좀 약한 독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왜냐면은 집게가 너무 세거든. 굳이 독침으로 이제 조질 필요가 없이 어, 집게로다가 꾹, 어, 집게로다가 아, 충분히 사냥을 하는 친구들이고요. 아, 먹이는 이렇게 귀뚜라미를 주시면 되고, 이렇게 줘보시면은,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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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게로 집게로 그냥 조져가지고, 오, 지금, 지금 먹습니다. 와, 나는 저 전갈 입을 처음 봐요. 와, 입 진짜 징그럽게 생겼고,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진짜 신기하네요. 와, 저거 봐요. 입이, 입에도 집게가 달렸네? 와, 뭐야. 저는 원래 이 전갈이 이 밥을 먹을 때 입에서 약간 그 꼬챙이 같은 게 나와가지고 이게 체액을 빨아먹는다고 알고 있었는데, 어, 그게, 그게 맞는 건가요? 이렇게 어떻게 입이 저렇게 생겼죠? 일단은 뭐 눈이 어딘지도 모르겠고 곤충이 아니라서 이 더듬이도 없고요. 그리고 방금 데려왔지만 이렇게, 어, 후레쉬를 켜놓은 상태에서도 이렇게 밥을 잘 먹는 거 보니까 굉장히 건강한, 어, 아시안 포레스트 전갈이 들어온 것 같습니다. 아, 사실은 뭐 제가 절지류에 대해서 뭐 조예가 깊은 편이 아니라서, 아, 뭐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뭘 아는 게 없어가지고, 어, 절지류도 본격적으로 저희 샵에 들어오기 시작했으니까 머지않아서 이제 전갈 마스터, 전갈 명가 더브리더스가 될 수가 있겠죠. 일단은 보면은 뭐 징그럽다는 생각은 전혀 안 들고, 어, 멋있다는 생각은 조금 듭니다.
전갈이 이렇게 커도 되는 거예요? 아, 지금 먹고 있는 건지 뭐 모르겠어요. 먹고 쪽쪽 빨아먹고 있는 건지 아니면은 그냥 물고 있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저기 등판에 저쪽에 보시면은 뭔가 동그란 게 있는데 마이트 같이 생긴 게 두 개인가 정도 달려 있거든요. 근데 저게 눈이죠? 아, 모르겠어요. 눈이 저기 있는 건가? 아, 사실은 이 영상을 찍을 땐 좀 전갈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찍었어야 되는데 지금 제가 퇴근 시간이 넘어버려 가지고 일단은 빨리 찍고 개체 밥 먹는 거 찍고, 일단은 이 친구는 밥 잘 먹는 걸로 판단이 됐고요. 아, 같이 들어온 다른 친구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시면은요, 여기는 이제 지네가 있어요. 지네. 이렇게 보시면은 와, 완전히 어, 다리가 많은 지네가 있습니다. 이 친구는 눈이 어디 달려 있는지 이렇게 알 것 같네요. 그냥 딱 보면은 눈이 있어야 할 위치에 눈이 있는 친구입니다. 상대적으로 좀 덜 기괴하게 생긴 친구 같고요. 어, 마찬가지로 한번 밥을 줘볼게요. 왠지 지네는 잘 안 먹을 것 같기도 한데 한번 이렇게 줘보시면은 역시 귀뚜라미를 주는 거고요. 이렇게 줘보면은 지금 약간 어, 더듬이로 막 이렇게 이렇게 줘보면은 음, 밥 먹을 생각이 없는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줘볼게요. 자, 이럴 때는 이제 귀뚜라미가 살아있는 것처럼 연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귀뚜라미를 잡고 이렇게 깡총 깡총 하다 보면은 깡총 하다 보면은 깡총 깡총 하다 보면은 깡총 깡총 하다 보면은 그냥 가네요. 아, 이 개체 같은 경우는 지금 뭐 배가 부른 친구니까 굳이 먹이를 강요하진 않겠습니다. 아, 절지류 키우시는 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밥 줄 때 그냥 이렇게 귀뚜라미를, 살아있는 귀뚜라미를 넣어주셔도 되고, 귀뚜라미를 살짝 이렇게 짜부시켜가지고 즙이 나오게 해가지고 주시는 것도 개체들이 좀 먹이 반응을 끌어올릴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요거는 요대로 이렇게 두고요. 아, 또 뭐 들어왔냐 보시면은, 아, 아시안 포레스트 전갈이 저희가 새끼도 들어왔습니다. 유체라 그러죠. 보시면은 얘네들은 그래도 생각보다 귀엽습니다. 자, 이거 보세요. 이게 아시안 포레스트 전갈의 유체고 굉장히 좀 아담하고 귀여운 사이즈입니다. 손하고 비교해 보시면은 진짜 조그맣고요. 귀뚜라미랑 뭐 맞짱 떠도 질 것 같이 생기긴 했는데 다 크면은 이 친구들이 이렇게 커다란, 어, 이렇게 커다란 전갈이 되니까 아, 열심히 키우시다 보면은 언젠가 정말 멋있는 아시안 포레스트 왕따시만한 랍스터를 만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귀뚜라미를, 어, 살아있는 귀뚜라미를 한번 줘봐가지고 이 친구가 어떻게 사냥하는지 한번 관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귀뚜라미를 뿌려두니까, 어, 바로 반응하네요. 아, 귀뚜라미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오오오오, 집게로, 집게로, 어, 집게로 잡습니다. 와, 독침은 쓰지도 않아요. 그냥 집게 한 방이면은 그냥 케이오.
이 친구들은 이렇게 집게에 의지해 가지고 사냥을 하는 친구들이고, 독침은 그냥 거의 뭐 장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핸들링을 하시다가도 뭐 집게에 물리실 일은 있지만 독침에 쏘일 일은 뭐 별로 없다고 하고요. 전갈 중에서도 굉장히 좀 순한 편인 전갈이라고 합니다. 오, 닭다리를 뜯었습니다. 와, 되게 신기한 게 저렇게 저렇게 이제 입으로 그냥 순식간에 다리 한 짝이 그냥 들어가 버렸어요. 벌써 어, 다리 하나 먹었고. 와, 되게 재밌네 이거. 이거 왠지 좀 어린 친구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습니다. 되게 막 버라이어티하고 존나, 아, 존나래요. <laughs> 어, 어, 되게 아무튼 재밌네요. 밥 먹는 게. 와, 밥 진짜 잘 먹네. 와, 막, 와. 이게 꼬리를 쓸 필요가 없이 저 뚱뚱한 집게로다가 그냥 바로 제압이 가능하고요. 핸들링을 뭐 할 수 있는 대표적인 전갈 중에 하나인데, 그래도 전갈이니까 웬만하면은 핸들링은 하지 마시고 그냥 관상용으로 키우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아, 저 집게 보시다시피 저렇게 귀뚜라미 한 방에 골로 가는 저 집게 찝히면은 많이 아포. 그래서 이제 이 친구의 이름이 아포입니다. 우리 구독자 친구들, 그러니까 제발 핸들링하고 어, 꼬리에 쏘이고 집게에 찔리고 이러지 말고 그냥 눈으로만 보시면서 키워주시기 바랍니다. 만지면서 사실 동물 키울 거면은 전갈이나 이런 절지류보다는 그냥 강아지 키우세요. 강아지가 최고입니다.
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